안녕하세요 형님 누님들. 어제 오랜만에 실시간 방송을 했는데요. 모자를 좀 다시 써달라는 요청이 많으셔서 모자를 쓰고 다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신 물건은 반값 경매 물건입니다. 1억도 안 돼요. 화면상에 보시는 이 집인데요. 오늘의 경매 물건은 이렇게 주택 하나와 토지 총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택부터 보시겠습니다. 주택은 1층 29평, 2층 4평, 총 33평인데요. 자, 2층 4평, 여기 2층 4평 부분이에요. 요런 거는 본인이 이제 만약에 건축할 일이 있으시다 하시면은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나아요. 공사비만 비싸져서 건설업자들 배불려주는 일밖에 안 돼요. 주택의 향은 남향입니다. 자, 그런데 이 남향인데 불구하고 이렇게 앞에 소나무를 배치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소나무를 배치하게 되면요, 일단 조망은 포기한다는 그런 의미거든요. 그죠? 플러스 사생활 보호 측면도 있고요. 풍경이 도대체 어떻길래 이렇게 앞을 가렸을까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냥 조망은 포기하겠다. 그죠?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 일단 위성사진으로는 경계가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측량을 해보면은 이렇게까지 포함이 되나 봐요. 그죠? 지금 보시면은 소나무의 수종이라든지 크기가 비슷해요. 이쪽까지 다 채무자 소유로 보이고요. 화면에서 보실 때 오, 이 땅 엄청 좋아 보여요. 그죠? 저도 처음에 아, 이것까지 포함이 된 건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거는 다른 사람 땅입니다. 그리고 이 앞에 아까 제가 소나무 있다고 했잖아요. 이 소나무가 키가 작은 게 다 이유가 있어요. 그죠? 이따가 좀 설명을 드리고요. 우리 주택은 2015년도 2월에 사용 승인이 되었습니다. 한 만 6년 정도 지났어요. 비교적 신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구조는 벽돌조예요. 근데 보시다시피 겉모습이 좀 약간 싼마이틱해요. 그죠? 어제 실시간 방송에서도 어떤 분께서 채팅으로 아, 올드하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이따 가까이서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벽돌을 보면은 지은 지 얼마 안 된 게 맞아요. 그냥 샤시는 나중에 뭐 필요에 의해서 좀 싸게 싼 것으로 끼워 넣은 것 같아요. 이 물건의 주소지는 정읍입니다. 아, 저도 잘 몰라요. 임안면 지선리 205번지. 아, 뭐 다 모르겠어요. 그냥 시골 동네, 완전 시골 동네. 가까이서 보시면요, 이렇게 벽돌은 새 것처럼 보여요. 샤시는 언밸런스하다. 이 앞에 이 소나무 어제 보니까는 반송이라고 하시는 분도 계셨는데 정확한 건 모르겠어요. 이 높이가 한 1에서 2m 정도밖에 안 돼요. 이 소나무의 높이를 크게 키우지 않는 이유가 조망은 포기했지만은 1조는 포기 못하겠다. 햇빛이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1조는 괜찮을 것으로 생각이 돼요. 남향이잖아요. 거기다가 이 주택의 현관은 여기에요. 왼쪽에 테라스, 오른쪽에 테라스. 평면도로 보시면요, 이쪽이 제시의 물건 디귿, 현관문 오른쪽이 제시의 물건 니은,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뒤로 돌아가게 되면은 제시의 물건 기역. 저쪽이죠. 예, 제시의 물건 리을이라고 가축을 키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게 제시의 물건 디귿입니다. 아, 진짜 마음에 안 들어요. 뭔가 언밸런스해요. 근데 만약 이거 낙찰 받으시더라도 부수고 다시 뭐 새 걸로 끼울 필요는 없어요. 나중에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현관 오른쪽에 제시의 물건 니은 테라스입니다. 이 사진에서 보시면은 2층 모습을 살짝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거 4평입니다. 요 밑에 요 부분 제시의 물건 기역입니다. 제시의 물건 기역은요, 벽돌조로 확장을 했습니다. 7, 8평 정도 되고요. 이 주택 오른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굴뚝이 존재해요. 감정평가서상에 화덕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따 확인해 보시면은 화덕은 아니고 가마솥인 것 같고요. 그 오른쪽에 태양광이 있습니다. 이게 태양광인데요. 각파이프로 뭐 간단하게 구조물을 설치를 해서 그 위에 살짝 얹었습니다. 정면 모습 보시겠습니다. 정면으로 보면요, 아까 보신 그 굴뚝이고요. 화덕이 아니고 여기 보세요. 가마솥이 올려져 있어요. 이렇게 비 안 맞게 처마를 길게 뽑았습니다. 이런 건 괜찮아요. 그죠? 그리고 이 왼쪽에 여기 태양광인데요. 좀 가까이서 보실게요. 아, 굉장히 뭔가 허접하게 해놨어요. 그죠? 제가 만들어도 이거보다 잘 만들 것 같아요. 뭐 그래도 있으니까는 전기세는 많이 절약이 되겠죠? 그 태양광 오른쪽으로 가축을 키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제시의 물건 리을 각파이프조 축사 12제곱미터입니다. 3평에서 4평 정도 돼요. 화질이 좋지가 않아갖고 정확히 안 보이는데 만약에 닭을 키웠다 하면은 좀 약간 위에도 이렇게 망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 뒤로 임야랑 붙어 있는데요. 그 임야는 여기 보시면은 대나무예요. 대나무가 생명력이 진짜 끈질기거든요. 대나무 함부로 심으시면 안 돼요. 그죠? 나중에 대나무 막 이렇게 번져요, 그냥. 그러면 이거 캘라면요, 이거 뿌리까지 다 뽑아야 되거든요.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 저도 처음에 그랬어요. 대나무 숲 있으면 뭐 죽순 공짜로 캐먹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별로 안 좋은 겁니다. 일단 육안으로는 대나무인데 침엽수, 활엽수, 혼효림. 그리고 이 산림청 사이트가 좋은 게 기온 같은 경우 따로 검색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요약돼서 잘 나옵니다. 온도를 보면은 그냥 좀 약간 따뜻한 수준. 자, 그런데 이 석축 부분이요. 아, 이런 거는 정말 보기는 좋아요. 그쵸? 눈에 보기도 좋고 이뻐요. 아까 막 꽃도 피어 있었잖아요. 근데 땅값이 싼 지역에서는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이거 공사비보다 땅값이 훨씬 싸거든요. 차라리 공사할 돈으로 이 앞에 이 토지를 사는 게 훨씬 낫습니다. 자, 이 건축물 최초 감정평가 금액이 1억 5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벽돌조 확장 부분 있잖아요. 그 금액이 좀 커요. 2천만 원 플러스 하면은 1.7억이잖아요. 평당가 505만 원입니다. 현재 2회 유찰돼서 반값 됐거든요. 8,300만 원. 33평으로 나누면요, 평당 250만 원입니다. 6년 되었죠. 일단 감정평가 금액 자체는 좀 높았어요. 뭐 쇠로 지어도 400, 500인데 처음부터 505만원 책정을 하면 좀 비싸죠. 그죠? 현재 최저가 금액 250만원. 아, 이거는 괜찮아요. 그죠? 이 정도면은 받아들일 용의가 있어요.
근데 일단 서울에서 엄청 멀어요. 용산역에서 물건지까지 3시간 24분, 250km 정도 되고요. 대신에 KTX 타면은 용산역에서 정읍역까지 1시간 24분밖에 안 걸립니다. 그런데 누가 주말주택, 귀촌, 오도이촌 이런 거를 KTX 타고 다니겠습니까? 그죠? 그냥 먼 엄청 시골 지역. 저도 이 지역은 잘 모르겠어요. 30km, 그러니까 차로 뭐 1시간 정도 이내 거리에 뭐가 있나 봤더니 변산반도, 내장산 딱 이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담양 떡갈비, 고창 수박 장어. 30km 밖으로 나가야지 그나마 뭐 전주, 광주 이런 데 있죠. 그리고 이 30km 안에 공통점이 있어요. 그죠? 인구 소멸 지역. 빈집이 엄청 많을 거고요. 이런데 물건을 사시려면은 평생 안 판다는 각오로 사셔야지 마음이 편안해지십니다. 좀 더 확대를 해봤는데 다행히 시내랑 좀 가까워요. 그죠? 자, KTX 여기 있는 이 시내 직선거리로 8km입니다. 차로 한 2, 30분 걸릴 것 같아요. 아, 좀 먼가? 그리고 정읍의 인구는 10만 명밖에 안 돼요. 평생 안 팔 각오로 차로 시내를 나갈 경우 25분 정도 걸리네요. 살짝 좀 멀다. 다행히 직선거리 2km 거리에 면사무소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읍내네요. 그쵸? 하나로마트 있겠죠? 여기가 뭐 초등학교도 있고요. 소생활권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웬만한 생활 편의시설이나 문화시설, 행정 업무 이런 것들 다 여기 안에서 해결이 가능하고요. 고속도로 IC가 바로 근처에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고속도로 이용하는 거는 편리할 것 같다. 주변에 뭐가 좀 더 있나 확대를 해봤는데 아, 요렇게 하얀 선이 지나갑니다. 이거 뭐죠? 직선거리 1.5km. 그리고 우리 경매물건 주변으로 이렇게 이쁜 구조물이 있어요. 아, 느낌 안 좋다. 자, 아까 그 1.5km 떨어진 곳은 고압선이에요. 고압선 같은 경우 500m 정도 떨어져 있으면은 크게 영향이 없다고 들었거든요. 이거는 1.5km나 떨어져서 잘 보이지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철탑 부분을 보면은 전압이 제일 낮은 것 같아요. 그죠? 154kV. 아까 그 이쁜 구조물은 태양광이에요. 아, 이렇게 태양광 있으면요, 비가 많이 와요. 겉에 만약에 중금속이 있으면 막 이렇게 씻겨 나가갖고 토양이랑 지하수 오염. 아, 아무리 이쪽 동네 땅값이 싸서 뭐 활용도가 크게 없다고 한들 이런 거 하는 거는 별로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아요. 미관상으로도 안 좋고요. 태풍 오면 날아가죠. 눈 오면 쓰러지죠. 그죠? 일단 수상 태양광 관련해서 이렇게 환경오염 문제 제기는 많이 돼 있습니다. 좀 더 확대를 해봤는데 그렇게 뭐 특이할 게 없는 전형적인 농촌마을이에요. 농촌마을. 뭐 중학교도 있어요. 여기도 마을 있고. 그런데 제가 이런 지도 볼 때 지붕이 파란색이다. 시골에서 이 파란색은 뭐예요? 공장 아니면 축사. 그런데 이런 진짜 시골에서는 이거 뭐겠어요?
직선거리 300m. 만약에 축사면요, 당연히 냄새는 날 거고요. 벌레도 엄청 많을 것 같아요. 그죠? 축사입니다. 외관만 봐서는 영업을 하는지 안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다른 동네 제가 road view 보다 보면은 막 이렇게 여기 먹이도 막 이렇게 쌓여있고 이래야 되거든요. 일단 요거 무조건 임장 가실 때 확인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더 확대를 해봤는데요. 북쪽에 묘지가 있어요. 근데 어차피 좀 떨어져 있어서 잘 보이지도 않을 것 같아요. 그게 문제가 아니고 바로 여기 못도 파란 지붕이 붙어 있어요. 일단 여기는 축사로 영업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강아지는 3마리나 있고요. 요 안에 차가 주차가 돼 있는데 여기 닭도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만 봐도 2회 유찰도 아까워요. 그죠? 최소 3회, 4회 유찰까지 가야 돼. 지적도를 보시면요, 제 의견에 동조를 하실 거예요. 그 제시물건 리을 아까 우리였거든요. 그리고 제시물건 기역, 주택 확장 부분이에요. 여기가 이렇게 금밟았어요. 지금 당장은 이 옆 토지 주인이 여기 금밟은 것도 모르실 확률이 높아요. 어쩌면 허락을 해주셨을 수도 있고요. 뭐 아무튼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최악의 경우에 이 부분에 대해서 지료를 주셔야 될 수도 있고요. 그게 잘 협의가 안 된다 하면은 부수셔야 됩니다. 자, 리을은 아까 그 허접한 우리였잖아요. 그죠? 이건 그냥 부수면 돼. 근데 기역 부분은 완전 집이었거든요. 이거는 3회 유찰도 좀 아까운 것 같아지고 있어요. 점점. 그 옆 토지 3번지 주인은 사유지입니다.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우리 경매 물건이 이렇게 현황도를 포함했다고 했잖아요. 이게 우리 물건인데요. 그 현황도로는 이렇게 도로랑 접속이 돼 있어요. 이 도로는 뭐예요? 자, 국유지에 포장돼 있습니다. 도로 문제는 현재도 없을 거고 앞으로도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이 토지 대지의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217평. 최초 총 감정평가 금액은 2,100만 원이었어요. 그러면요, 평당 10만 원. 현재 2회 유찰돼서 총 1,000만 원이고요. 평당가 5만 원입니다. 참고로 공시지가는 3만 원이에요. 사실 대지가 뭐 10만 원, 15만 원 이하다 하면은 시세를 확인할 필요도 없어요. 토목공사비가 더 비싸거든요. 이럴 때는 그런 시세 파악보다는 얼마나 안 좋은 지역이면은 땅값이 이렇게까지 많이 떨어졌나, 이거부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한번 사면은 평생 들고 갈 각오로 사셔야 돼요. 그죠? 자, 그래서 오늘은 실거래가 분석도 안 했어요. 그냥 화면만 볼게요. 7만원, 2만원, 3만원, 6만원, 10만원. 우리 경매 물건이 한 이 정도에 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뭐 그냥 7만원, 10만원 딱 이 정도 수준이에요. 그죠? 자, 금액을 다시 정리하자면요. 땅값은 현재 최저가 금액으로 1,000만원입니다. 집값은 8,300만원이에요. 총 금액은 9,300만원. 거기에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하시면 되는데요. 좀 빼실 것들이 있죠. 자, 축사, 금 넘어갔어, 묘지, 태양광. 지금 뭐 2회 유찰돼서 1억이 안 되는데 최소 3회 유찰은 해야지 그나마 좀 메리트가 있는 물건인 것 같아요. 자, 뭐 공고문 그냥 쭉쭉 보시면 뭐 제가 더 이상 추가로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고요. 현황조사서를 보면은 세입자분이 계시긴 해요. 대항력은 없으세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소액 임차인일 확률이 높은데 배당 신청을 안 하셨어요. 여기서 또 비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죠?
특별히 문제되는 권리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